와, 기현이다! 기현이다! 어머, 기현이다! 기현이다!
네?
어, 한 번 더 해주세요.
<laughs> 졸려요?
기현이다.
이거 잘 해줄게요.
기현아, 거기 있으면 얼굴이 그늘져. <laughs> 어, 거기 좋아요. 어, 좋다.
기현 연예인이다.
얼굴 잘 보인다.
기현아 안 더워?
네? 네?
안 더워?
어, 기현 진짜 멋있다.
더워서 벗었어요.
아, 더 벗어도 될 것 같아.
아니, 반팔도 있는데.
에, 에.
안에도 반팔도 있는데.
그러니까 덥다. 덥다, 더 덥다, 기현아.
네?
덥다. 기현 오빠 복근 언제 보여줘요? 복근?
복근 다음에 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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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네?
아, 잘생겼어. 기현아 오늘 진짜 잘생겼어.
아, 그래요?
기현 오빠.
못생겼어요?
어, 기현이 오늘 진짜 잘생겼어.
못생겼어요? 맨날 잘생겼어.
어, 민현아. 어, 잘생겼어.
오늘 몬스타엑스 사인회 마지막 날이라는데.
야, 기현.
기현아 오늘 멋짐이 과해.
뭐라고요?
멋짐이 과해.
오빠, 오빠, 오빠 맞아요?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잘생기면 다 오빠야. 나이가 무슨 상관이야.
오빠라고 그러는데
맨날 오빠. 어, 형원아. 형원 오빠, 형원 오빠. 형원이 키 봐. 우와. 형원이 기럭지 봐. 아, 기현이 기럭지. 기현이 백팔십.
기럭지, 기럭지. 기럭지는 저죠.
기현이 백팔십.
백칠십?
백팔십. 오빠 다리 왜 이렇게 길어요? 백팔십.
백구십 정도.
백팔십.
백구십은 아니에요.
아, 아니, 평소에 접고 다니는 거잖아.
약간, 약간 저 약간 이러고 다녀요.
어, 맞아, 그쵸. 맞아, 맞아, 맞아. 백팔십이잖아. 보고 찍어야 돼.
뭐 총이에요? 왜 그러는 거예요?
형원 오빠, 오빠.
네? 어, <clears throat> 어, 사실
네, 말해봐요.
예.
말해요. 아니, 우리 알바생, 알바생 일 시켜요. 알바생 일 시켜요.
아, 같이 붙으면은
자존심!
이렇게 되겠다.
아, 다리 아파가지고.
아, 여러분들
오빠 일어나요. 오빠 일어나요. 오빠 일어나 일어나.
다리가 왜 지금 아파요?
에?
오빠 일어나요.
갑자기 일어났더니 다리가 아파가지고.
같이 떨어져서 옆에 갔는데 갑자기
갑자기 일어났더니.
기현아, 진짜 웃기다.
다리 아팠다.
아, 앉아있다 일어나가지고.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현기증 올 수 있지. 현기증 올 수 있지.
무리한 요구예요.
근데 약간 조커 같은데? 약간 조커 같은데, 조커.
조커?
어, 옷이랑 뭔가 이런 느낌?
아, 아. 뭐가 크다고요?
약간 이, 이, 이런 느낌이 조커 같아.
아, 조커 같다고요?
조커. <laughs> 너, 너 뭐가 크다고?
팬티 찢어진 줄 알았다고요? 그치? 왜?
왜?
맞아, 지금 다시
이런, 이런 거 다 이런 것만 좋아해요?
속이 꽉 차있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속이 속이 꽉 차, 꽉 차있어.
어때요? 어때요? 주원아 어디가?
어, 약간 느낌이
어때요?
불당이?
느낌이 약간 이, 이런 느낌이랄까. 저요? 어, 저
어휴, 마시멜로 같은데?
뭐야? 기현이 오빠 찹쌀떡.
에?
기현이 오빠 찹쌀떡.
부드러워요.
차, 뭐라고요?
아, 그러면 제가 기현이가 한번 해볼게.
찹쌀떡, 찹쌀떡.
저 원래 운동했어요. 옛날에. 아, 뭐야? 그렇게 막 주물 아,
어, 민혁이다.
아직 살아있네. 아직, 아직 살아있어.
민혁아, 성훈 오빠.
아직 살아있어.
성훈 오빠, 밥 먹었어요? 밥? 뭐 먹었어요?
귀여워, 어떡하지?
뭐 먹었어요?
라면.
라면? 어, 무슨 라면? 무슨 라면?
참깨라면.
참깨라면.
오.
참깨라면.
시영이 형 너무 화난 거 보소.
여기?
왜 저래? 아 뭐야, 양말 뭐야? 아 양말 뭐야?
저는 이번에 이집 이집 앨범 팬, 팬사인회 몇 번 한지 아는 사람?
열다섯 번! 열다섯 번! 열다섯 번.
확실해?
열다섯 번. 열다섯 맞아요.
오빠 모르죠? 오빠 모르죠?
저 이번이 마지막 팬사인회인데 어...
아 싫어.
이제 가면 한동안 못 볼 텐데.
어 싫어.
이거 우리 아, 아, 아. 푹 쉬어요?
쉬고 와요.
쉬어서 뭐해? 쉬어서, 쉬어서 뭐해? 열심히 일해야지. 키 커요. 키 다 컸어요. 충분해. 지금 이 킬로도 살아갈 수 있어. 살아갈 수, 살아갈 수 있어.
맞아, 살 수 있어.
아, 아.
기현 오빠 뒤에, 기현 오빠 뒤에.
누가 마지막이라 했어?
왜?
어? 이거 말 들려? 아, 그렇군.
기현 오빠, 오빠 뒤에.
왜? 뭐요?
오빠 뒤에 형원 오빠.
안 보이는데? 어, 조용히 있었다. 아, 음악이, 음악이 꺼졌구나, 음악이.
어이가 없으니까 팬들도. 어?
자꾸 뒤에 서지 마.
세게 때렸어.
아, 때리지 마요.
아, 사진 찍어줘.
때리지 마요.
한두 번도 아니고.
때리지 마요. 때리지 마요. 때리지 마요.
어?
오.
어, 찍었어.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안 되는데?
좀 문제 있는데?
다 찍었어, 다 찍었어. 기현 오빠, 형원 오빠 폭행하는 거 다 찍었어요.
그거 할 때요.
형원 오빠 고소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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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랬다, 놀랬다, 놀랬다.
그렇군. 자, 여기서 여기 백 명, 백 명 중에 어, 이번 활동 마무리 소감, 소감 얘기할 사람.
어제 얘기해가지고.
아니, 아니, 아니. 백 명 중에.
아, 어, 진심?
자, 얘기할 사람. 특별 기회 줄게요.
저기 한 명 손 들고 있어요, 계속.
어디, 어디? 손 들어, 빨리. 누구?
손 드세요. 손, 손, 손.
손 들어.
뒤에,
자,
어,
뒤에, 왜, 왜,
자, 누구야?
저기 있다.
왜, 왜, 왜.
누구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큰 소리로 일어나서 얘기해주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큰 소리로, 큰 소리로 말해주세요.
어차피, 어차피 한 번 보고 말 사람들이에요, 다.
네, 얘기하세요.
<laughs>
계속 보고 있는데 맨날 만나.
아, 계속 보고 있어요, 지금? 아, 그새 친해졌군. 네?
너무 수고 많았어요.
끝인가요?
네. 사랑해요.
또, 오, 좋아. 그 다음에.
나도 엄청 좋아졌어.
더 잘생겨진 것
아,
어, 그리고 또.
같아.
매일매일이 잘생겨져.
아, 그리고 또. 아, 좋아, 또.
나도 너무 행복했어.
아, 행복했고 또.
다음 일곱 명 다 백가도.
아, 또, 또, 또. 이거 다 합치면 팔찌 되겠는데?
뭐라고요?
예. 고마워요. 그냥 해보고 싶었어. 이렇게 듣는 거.
준영이는 기분이 어때?
저요? 어, 약간 원호형 버전으로 한마디 해볼까요?
어, 좋아, 좋아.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인선한 버전으로 멘트 합시다.
어, 어, 좋다. 인선한 버전으로.
인선한 버전 멘트 하나씩.
어, 어. 나는,
형, 형 맨 끝으로 가줘. 형이 맨 마지막으로 끝내줘.
사랑해라는 말.
예.
어, 나 해볼게.
빨리, 빨리.
어, 누가 마지막 팬사인을, 팬, 다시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이거 되게 굉장히 어렵다. 어, 이거, 어, 누가 마지막 팬사인회라 했어. 마지막은 내가 정해. 오늘은 그냥 시작이야. 야, 왜 이렇게 어려워? 대단하다, 저 형. 우와, 소름 돋았어.
왜요? 왜?
쉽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저 원조 한번 보자.
아니, 아니야, 너 해, 빨리. 나 어디 빠져나가려고 그냥.
아니 아니 하고 바로 잡아들였어.
빠져나가려고.
너 해, 너.
인선한 버전으로 멘트, 소감. 어, 해. 다 할 거야. 야, 뒤로 와. 저거 사진 안 찍히는데 괜찮아.
어.
그치, 어렵지.
어. 나도 못 말하겠다.
빨리 해.
아, 빨리 해요.
빨리 해.
어, 아, 어.
빨리 해. 아.
어, 어, 바로 자고 싶어.
아, 나 멘트, 멘트 생각하고 올게.
아, 답답해. 어, 자.
어.
막둥이부터.
저희가 여러분들 생각을 어- 얼마나 하는지 알아요?
목소리가 다예요. 목소리
몰라요.
생각이야.
목소리가 다예요.
지금도 하고 있고 어제도 하고 있고 내, 내일도 할 거예요. 그리고 그 빈틈 사이를 다 다 다. 빈틈없이 생각한다.
아, 굉장히 어렵네. 저거 굉장히 여유, 저렇게 여유롭게 쳐다보는 것 봐.
아니요, 저는 뭐 없어요.
그냥, 그냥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해요. 나 없어요.
바로 해.
나 말할 거 없어. 없어.
지금 기현이 진짜, 진짜 깊게 생각하고 있어.
아, 내 차례.
오케이, 주원, let's go.
여기 얘 진짜 안절부절 못하고 계속 이러고 있어요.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할게요.
어, 해.
사실 제가 결혼을 했어요.
아. 설마, 설마 그 뻔한 거 나오나요? 하나, 하나, 둘, 셋.
사실 내가 결혼을 했는데,
예.
아이고, 이렇게 많이 나의 베베들이 있다.
일로 와.
어, 그, 어.
일로 와. 끝났지? 끝났어. 빠져, 빠져. 자, 형이 생각났어?
어.
컴온.
죽을라 해.
어, 나의
웃긴 게 어제, 어제 그거 봤어요? 네. 랩한 거? 오글거리는 것도 잘하면서.
나, 나에게 어 수조가 하나 있어. 어, 수조, 수조. 물을 담는 수조. 어, 음, 어, 내, 내가 너희를 생각하는 마음의 크기가 수조라면 어, 태평양의 물을 다 담아도 채우지 못해.
그나마 인터넷을 좀 더 가까웠던 것 같아. 마지막, 아니 마지막 앨범가 일단 로, 로보트, 로보트. 그냥 형 거를 마지막으로 듣고 싶어서. 로보트.
아, <clears throat> 그럼 나는 원호 호석이처럼 여기 이렇게 앉아서
아, 뭐야? 로보트가 움직여.
어, 우리 여자친구들 그동안 수고 많이 했고 진짜 너무 고마워. 안녕.
어, 로보트 저런 말. 맞다, 맞다. 나 아직 안 돼. 아, 아직 안 했다.
아, 아.
노래가 너무 슬프다.
자, 기현이.
어, 떨린다. 나, 나, 나 좀 세.
내가 던진 건 아몬드가 아니라 사랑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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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너네 아무 데도 못 가. 아직 왜 시작도 안 했어, 아직.
지금 정말 정말 지금 눈 감으셨어.
아, 아무 데도 못 가.
반응을 한번 봐야겠다. 유기현?
이미 내 가슴이란 우주에 별처럼 담아놨으니까.
어떻게 마이크 어딨어? 내가 내가 아야 아야 이거 얼마짜리 죄송합니다.
대신 사과할게요.
그 와중에 괜찮았어.
괜찮았어, 완전.
어, 어. 그 와중에 지금 굉장히 여유롭게 기다리고 있는 한 분 있죠. 이 시대의 최고의 인소남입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박수 안 치고 가세요. 박수 치세요. 어, 저 굉장히 똑똑한 친구예요, 그죠? 앞에서 자기들이 한 번씩 다 한다고 나한테 와서, 그죠?
잘하니까.
Let's go. 일단 이게 아까 어떤 팬분한테 했던 말을, 말인데, 이거 팬, 이거 그냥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아 뭔데 이게? 아 지금 저 너무 좋아.
나 이거 진짜예요. 네, 여러분 원하면 내가 조금이라도 왜, 왜? 내가 조금이라도 널 더 잘 볼 수 있다면 이 머리도 자를 수 있고, 근데 이번 크리스마스는 눈이 안 내렸으면 좋겠어.
왜요?
눈이 내리면 너가 잘 안 보이잖아. 우와. 우와. 아니, 눈이 내리면 얼마나 내린다고 그거 안 보인다고 또 보이는.
와, 대박이다.
어,
역시 인소남. 역시. 역시.
가토석, 가토석.
역시 원호 오빠 이길 수 없어.
아. 그러면 또 마지막에 저 시키는 거 요즘 막 틀렸거든요. 그 마지막에 형원이 어떻게 랩을 하실래요? 삼행시 하실래요?
랩을 해야죠.
아!
Yo yo.
Come on.
마지막이니까 특별하게 랩으로 갈게요.
네.
오늘 했지 마지막 팬 사인회. 회! 나랑 같이 먹으러 갈까 육회. 육회. 수고했고 너무너무 사랑해. 나도 사랑해.
잘한다. 이거 뭐야? 타고났는데요?
와, 진짜 잘해. 제 진심을 담은 랩이었어요.
아, 박수.
마, 마무리.
또 민혁이가 사실 랩을 가끔 써요.
아, 뭔 소리야?
그리고 원래 보컬이기 전에 랩을 먼저 했던 친구라서 진짜 실제 랩을 할 줄 아는 친구거든요. 또 그리고 실제로 쇼미더머니에 나왔던 어떤 분한테 레슨까지 받았었어요. 옛날에. 네.
이상한 과거를 얘기해.
어? 사실입니까? 거짓입니까?
사실 아, 아니 잠시만요.
네.
아 근데 저 랩을 잘 못해.
아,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해주세요.
아 프리스타일로?
할 수 있잖아. 몸베베로 해, 몸베베.
어.
그냥 있는 거 뭐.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느낌 왔어요.
왔어.
Come on.
어. 아이엠의 느낌은 약간 빠다.
개인기 하나씩 해.
어.
아니요, 진지하게 해주세요.
아 진짜 뭘 진지하게 갑자기. 아 몰라 아무것도 나.
개인기를 저희가 한 명씩 개인기를 할 거예요. 근데 민혁이 랩을 하기로 했어요. 사실 준비를 했거든요. 가사도 써왔어요.
뭔 소리 하는 거야? 무슨 놈이 뭐 뭐야 이거 지금. 그러면은 주영군 랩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주영군 랩 뭐 있지?
뱅뱅뱅뱅. 그 마마 마마 마마.
완전? 야 퍼펙트 걸 가서 뭐냐?
거기에
아 오바야. 어? 진석이? 아 퍼펙트 걸 한번 먼저 보여주세요.
걸 입에서 저절로 나오는 감탄사.
Gosh.
너가 내게 걸어오는 상사.
오케이. 아 이거 진짜 이상해. 해볼게요. 셋, 셋, 넷.
네,
걸, 내 입에서 저절로 너, 나오는 감탄사. Gosh, 너가 내게 걸어오는 상상. 마주친 하와 헤어날 수 없어 너의 매력에 시선을 화화. 예. 왜 시켜?
아, 지금 진짜로 진지하게 안 한 거예요. 진지하게 안 했어요.
래퍼로 전향해요.
이번에 저희가 그 뭐냐 어떤 그 프로그램 뭐지? 예선 탈락했던 프로그램인데 거기서도 랩 메이킹을 자기가 했거든요.
모르는 얘기잖아. 자 이제 원호형의 개인기 뭐야 그 성대모사 한번 듣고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아 그만.
무슨 무슨 성대모사요?
형원이 성대모사.
안녕하세요.
이거 뭔지 모르죠?
이거 모르지.
아 이거 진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원조 원조부터. 셋, 넷.
안녕하세요.
아 뭐야? 이거 아니잖아 다시. 셋, 넷.
아 그리고 그거 있다. 잭슨. 형, 밥 먹었어?
형, 밥 먹었어?
홍콩 가봤어?
홍콩 진짜 좋아.
홍콩 진짜 좋아.
형 진짜
칠로 먹었어? 칠로 냄새 짱 많이 나. 어, 오늘 어때?
잘해 잘해 잘해.
잭슨.
보여줄게요. 마크? 아, 잭슨. 주원이가 또 잭슨을 잘해요.
갓세븐 잭슨 알죠?
네.
잭슨이 성대모사 제가 좀 할 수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야, 내가 진짜 많이 했어. 진짜야? 와! 진짜 멋있어. 몬스타엑스 내가 진짜 좋아해.
와, 진짜 잘한다. 와.
하는 게 뭐예요? 진짜 똑같아.
자, 좀 이제 좀 그래도 이제 중간중간 재미가 없는 부분이 생기는 것 같으니까 이런 걸 뭐라 그러죠?
예.
뭐가 같은다 그러죠?
마, 마, 마.
네. 네, 그 다, 단어가 혹시 안 좋은 건가 해서 먼저 여러분한테 물어봤어요.
예, 예.
<laughs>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완전 괜찮은 거예요.
아, 예. 마 같으니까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를.
네. 벌써 시계를 보니까 마무리할 시간이 왔어요.
개인기 안 하는데. 성우 오빠 개인기 안 하는데.
션이 형 죄송해요. 개인기 시키면 여기 재미없어져가지고 안 돼요. 제가 대신 쉴드 칠게요. 대신. 네. 저희 주헌이 마지막 개인기를 통해 일단 이 집 러쉬 앨범 팬사인 마지막 팬사인회 이 집의 마지막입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어, 너무 감사하고 했고는 이제 끝나는 거니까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어, 자주 달려갈 수 있는 몬스타엑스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인사드릴게요.
둘, 셋!
구! 몬스타엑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뒤풀이 가자. 어, 하늘 말에 백 명 다 타.